우리는 어쨌든 동작을 할 거니까 동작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동작이라는 거는 근육의 움직임이잖아요. 그럼 근육을 어떻게 잘 쓸 거야 라는 거거든요. 내가 숨을 이렇게 마셨어. 근데 이게 숨이 잘 쉬어지고 못 쉬어지고를 떠나서 숨을 쉴 때 근육은 이 아까 목빗근은 내려가는 근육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쇄골하고 이 귀하고 어깨를 이렇게 꾹 눌러준 상태에서 숨이 어깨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깨를 누르는 힘으로 숨을 계속 마시면 허리도 길어져요. 편안한 자세로 앉으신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내가 어깨를 눌러주는 힘, 그렇다고 너무 꽉 누르게 되면 입안에 이 턱관절이라는 애가 힘이 들어가요. <clears throat> 턱관절에 힘이 들어가면은 내 코로 호흡했을 때 이런 근육들이 뭉치기 때문에 이 숨의 통로가 약해지거든요. 그래서 이 입꼬리에 이렇게 우리 웃는 입꼬리를 끌어올리라고 하잖아요. 끌어올리는 힘을 안에서 안쪽 근육에서는 힘을 살짝 풀어주시는 거예요. 그럼 동공이 조금 커진단 말이에요. 조금 미소를 머금을 거야. 그 다음에 코끝을 얘기 드렸죠. 여기 구멍 하나 느껴질 거예요. 거기가 코끝이에요. 그래서 거기를 보면서 하게 되면 몸이 이렇게 커져요. 그 끝에 그냥 내쉬지 말고 다 마셨어? 그럼 배꼽도 한번 넣어볼까? 그 다음에 천천히 숨을 내쉬는 거예요. 자, 두 번째는 뭐를 할 거냐면은 똑같이 자, 코끝을 보고 미소를 머금고 난 세상에서 난 제일 예쁜 것 같아. 이런 느낌은 좀 있어야 돼요, 요가할 때는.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자신감 있게 숨을 깊게 마시고 배꼽 썼어? 그럼 한 번 더 골반저 근육을 이렇게 당기는 거 알려드렸죠. 그 다음에 어깨를 뒤로 아까 돌린다고 표현했잖아요. 가볍게 돌려서 그 날개뼈 하각을 꼬리뼈 쪽으로 천천히 내리는 걸 느끼면서 내쉬어볼 거예요. 내 호흡에 따라서 아, 내 근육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구나 라는 걸 인식하는 것을 요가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숨은 언제나 깊게인데 우리는 항상 앞을 보고 생활하기 때문에 뒤를 인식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내 등이 항상 편안한 상태를 만드는데 막 이렇게 호흡하는 건 요가에 절대 없어요. 그리고 이렇게 호흡한 상태에서 배꼽을 당기게 되면 목 근육이 이렇게 힘이 들어가요. 핏줄 쓴다고 하잖아요. 이런 요가도 없어요. 그래서 내 몸에 맞게 항상 동작을 하고 내가 그 동작에서 숨이 됐는지 안 되는지를.